예, 안녕하십니까. 에덴요양병원 외과과장 김남혁입니다. 제가 지금은 여기서 일하지만 사실은 2년 전에 저도 말기암 환자로 투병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혈액 속에 백혈구가 암에 걸리면 백혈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림프구에 생성되는 백혈구가 암에 걸리면은 림프종 암인 것입니다. 제가 림프종 암 말기로 2년 전에 투병 생활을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의사가 왜 이런 병에 걸리느냐, 의사도 암에 걸리느냐, 가족들의 많은 의문과 주위 사람들이 있었지만은 저도 그렇게 걸릴 환경에 있었던 것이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받고 그 다음에 생활 습관이 건강 법칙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암에 걸렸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목으로 와서 목에 성대로 전이되고 식도로 전이돼서 먹지 못하고 말을 못하게 되고, 나중에 검사를 해보니까 부신에도 한 7cm 이상 되는 두 군데에 부신으로 전이가 돼서 부신이 없어지게 돼서 부신에서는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코티졸이 나와서 이렇게 해소를 되는데 제가 나오질 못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스트레스 받으면 쓰러지고 일어나지 못해서 결국은 스테로이드를 입으로 먹게 되는 그러한 고통상 가운데 있게 됐습니다. 결국은 이 병원 저 병원 거쳐서 다른 병원으로 가게 되는데 간에도 전이가 되어서 간을 이렇게 수술할까 저렇게 수술할까 여러 가지로 궁리를 하다가 결국은 간도 수술을 못하고 간 때문에 3개월을 못 넘긴다고 그렇게 의사의 말고 실망스러운 가운데 여러 가지 고민한 중에 여러 가지 통증과 고민으로 결국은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게 됐습니다. 치료를 받는 과정에 여러 가지 생각하다가 결국은 이제 항암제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항암제를 시작을 하는데 항암제로만으로는 치료가 될 것 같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책을 보고 정보를 듣고 했는데 내 생활 습관이 바뀌어야만 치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져서 항암제를 하면서 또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꿔서 투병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투병 생활했고 어떻게 낫는지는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